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 Op 4, last operator standing. Friendly victorious. Hostiles eliminated.
지금 2층 훈련대 시간 쓸 거란 말이야.
전설의 장이 하나.
어, 짤.
나이스.
아, 분수에 누구 있어? 5번 핑 뭐야?
아, 다리. 오피스 둘이다? 아머리 아머리.
그래.
파푸니카 말하는 건가?
아, 파푸니카다. 그냥 아무 원주민 적혀 있어서.
와.
원주민 부락 그거 말하는 건가?
아, 그거, 네.
원주민 부락? 뭐? 뭐?
그거 다 했어? 그런 거?
뭐라고?
그 토렌님. 아이디 중에 그거 있잖아. 그 원주민 부락 처음 이용할 때.
활성화.
그거 하는
1370대가.
대박.
박스 하나 살 때마다 3,000원이 빠진단 말이야. 현찰 가격으로. 회원 수수료만.
오반데?
그럴 바에 그냥 쩔 받고 넘기겠다. 직접 보는 사람도 많아요. 근데 나 같으면 쩔 받겠다.
그러면 프렌님 떨 받을 때 뭐 어디서 뭐 지역 채팅 이런 데서 하는 거임?
나는 뭐
아니 그거 세미콜론 눌러봐.
파티 찾기 있어.
L 옆에 있는 거. L 오른쪽에 있는 거.
아, 요거?
저기 쭉 있지. 왼쪽에 가디언 토벌, 중앙 가디언 토벌 있지.
아, 이걸로 하는 거지?
오피스레. 나 설하는 중.
폭탄제 설한다.
중계 하나, 중계 하나 나.
아, 이거 어쩔 수 없어.
Op 4 is defusing a bomb.
공사장에 하나.
You need to disable it.
야, 지금 문 옆에. 방금 문 들어갔어.
공사장 하나였어.
왼쪽.
하나 짜리고 last inside A site.
P20이야.
Op 4, last op. 5 seconds. Op 4, last op standing. Last operator standing. Op 4 located a bomb. Protect it.
15 seconds left. Fire. Last op.